할렐루야. 어, 영국의 유명한 방송국인 비비씨 방송국에서 북극 지방에 이제 그 대초원에 있는 자연 다큐 드라마를 이제 그 창, 이 방송을 했는데요. 참 아름다운 그 북극 지방과 절벽, 또 절벽의 사이에 있는 좀 평지 이런 데를 참 아름답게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 이제 기러기 떼들이 여러 알을 놓고 새끼들을 키우고 있는데 거기를 꼭 그 기러기 알을 깨어 먹고 새끼를 잡아먹기 위해서 맹금류 종류인 괭이 갈매기 떼가 자리만 비어지면 항상 공격해서 알을 깨뜨려 먹고 알을 훔쳐 먹고 또 새끼를 잡아먹습니다. 그러니까 맹금류 괭이 갈매기가 오면은 기러기하고는 싸움이 안 되는데도 온몸으로 막아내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끼를 지켜야 되니까, 또 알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암수가 번갈아서 괭이 갈매기에게 이제 사투를 벌리며 싸움을 합니다. 그리고 겨우 괭이 갈매기를 쫓아내니까 어느 사이에 이제 또 놀랍게 북극 여우가 와서 그 알을 깨어 먹고 새끼를 잡아먹고 하니까 또 그걸 보고 여우에게 사투를 벌리며 싸움을 벌립니다. 이 갈매기 이제 쫓아내고 나니까 괭이 갈매기 가고 나니까 여우가 쫓아옵니다. 그래서 그 정말 장관을 이루는 그런 광경을 다큐 드라마로 찍은 걸 보았어요. 또 북극 지방에는 이제 겨울이 오면 이 순록이 재산이니까 순록이 이끼와 풀이 있는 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삼천 킬로미터를 이동해요. 그 멀고 먼 삼천 킬로미터를 이동하는데 꼭 따라 나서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늑대들이에요. 늑대들 가족이 떼를 지어서 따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늑대는 순록을 잡아먹지 않으면 굶어 죽기 때문에 순록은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자기들끼리 피하기도 하지만 그 순록을 지키는, 예, 주인이 늑대가 오는 걸 예전에는 막대기로, 지팡이로 막았지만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말씀대로. 지금은 이제 안 되니까 늑대를 잡기 위해서 총을 들었다고요. 이 총 앞에 늑대가 상대가 됩니까, 여러분? 예, 그러니까 계속 늑대를 사살하는 거예요.
이러한 자연 다큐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하고 똑같이 오늘 영적 세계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사탄, 마귀가 악귀들이, 악령들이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기 위해서 여전히 공격하고 여러분 많은 영혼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최악의 마치 괭이갈매기처럼, 북극여우처럼, 또 이 늑대들처럼 미혹하고 유혹하고 파괴하고 직접 공격을 합니다. 미혹한다는 게 뭐죠? 속이는 거예요. 그것도 말씀으로 속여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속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라헬이 자기 아버지 라반에게 생리 있다 하면서 여러분 드라빔을 숨겼잖아요. 속이는 이야기가 있어요. 또 야곱이 여러분 장자 명분을 받기 위해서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지 않습니까? 목소리는 야곱인데 털이 있는 거 보니까 에서가 맞는가? 아버지가 그럴 때 자기 에서라 그러잖아요. 그것은 순간적으로 모면하기 위해서 속일 수는 있어요. 여러분 한 번도 거짓말 안 했어요? 거짓말 할 수 있어요. 사람이요. 거짓말 할 수 있다고요. 지난번에도 그랬죠. 세계 거짓말대회 일 등이 뭐냐면 나 한 번도 거짓말 안 했다는 게 그게 일 등 했다니까. 거짓말 할 수 있다고요. 그러나 이걸 여러분 교리화 해가지고 부모를 속이다 된다, 모든 걸 다 속이도록 이야기하는 거, 그건 잘못된 이야기들이에요. 그 미혹하는 거예요. 그렇게 미혹하고 거짓말로 사람을 잡아가고 부모를 속이게 하고 만드는 거예요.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미혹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유혹하는 건 뭐냐면 죄 짓도록 하는 거예요. 죄를 짓도록 죄의 유혹에 빠져들도록. 한두 번 그냥 피곤해서 맞았던 마약이 온 집안과 본인을 파괴시켜요. 예, 한두 잔 마시던 술이 알코올 중독자가 됐어요. 도, 심심풀이로 했던 도박이 도박꾼이 되었어요. 이렇게 되는 건 요거는 뭐냐면 파괴하는 거예요. 죄 짓도록, 죄를 짓도록 파괴하게 한다고. 그러다가 그것도 안 되면 마치 늑대처럼 직접 공격한다고요. 아픔도 주고 고통도 주고 환난도 줘서 번쩍 손들도록 공격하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이 수전절이 뭐냐 하면요, 유대인들이 지키는 절기 중에 비씨 백육십오 년에 이 수리아의 에피파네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예루살렘 이 성전에 와가 이방인들이 드리는 제사를 해요. 이방신을 섬기는 제를 올리자 보다가 못한 마카비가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아서 그 다 몰아내고 하나님 앞에 성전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촛불을 밝혀서 이제 팔 일 동안 했는 것이 이게 바로 수전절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누카 해서 빛의 축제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수전절이요. 이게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십일월 이십오일경부터 팔 일 동안 하는 그런 절기예요. 우리하고는 조금, 우리 절기하고는 다른 절기니까요. 이 하누카, 빛을 밝히는데, 이 수전절이 이래서 예수님이 이제 솔로몬 행각에 왔다 갔다 하시니까 유대인들이 다 몰려왔어요. 몰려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진짜 구원자고 그리스도면 이제 우리를 혼란하게 만들지 말고 의혹이 없도록 진짜 구원자 그리스도면 당신이 밝히시오, 이렇게 이야기해요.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오늘 답변이 뭐냐 하니까요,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내가 아무리 말을 해도 너희는 내 말을 믿지 않는다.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대책이 없는 거예요. 안 믿으니까, 예. 이 말씀 자체를 안 믿으니까요. 너희가 내 말을 믿지 않는다. 진짜 구원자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여러 번 말했지만 너희가 첫째 믿지 않는다. 내 말을 못 믿겠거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의 증거는 믿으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뭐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은요, 굉장히 중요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예수님이 나는 양의 목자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여러 가지를 말씀을 하시는데 말을 해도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들은 너희가 믿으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성경 전체를 쭉 펼쳐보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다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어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이 물 위를 걸으시는 거예요. 신만 할 수 있는, 하나님 창조자 그분만 할 수 있는 일을 예수님이 보여주신데도 안 믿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도 안 믿으면, 내 말이 안 믿어지면 하나님의 하신 일들은 증거가 되니까 믿으라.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따르지만은 그렇지 않는 자들은 믿지 않는데 내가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한 번 받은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여러분, 왔다가 갔다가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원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믿습니까? 하나님은 구원 주셨다가 뺏어갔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손길은 만물보다 크심에 내 아버지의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 자, 그럼 반대로 이야기하면 뭐죠? 뺏을 자가 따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괭이갈매기, 북극여우, 늑대 이런 것들이 뺏으려고 쫓아오고 따라오지만 내 아버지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 결론을 말씀해요. 이렇게 예수 이름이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에 구원을 받을 때 하나님은 구원 주시는 자에게 주시는 능력이 성령의 능력입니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믿게 하셨고 믿음을 가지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견인해서 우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내 아버지의 손길은 만물보다도 크심에 내 아버지의 손에서 뺏을 자는 없다. 누가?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죄사함 주신 겁니다, 여러분. 내 아버지 손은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뺏어갈 자가 없다. 절대로 없다는 것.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런데 우리는 왜 때로 불안해하는가? 왜 우리는 때로는 불안해하고 답답해하고 힘들어하는가? 여러분, 불안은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이 불안해하게 하는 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사단이가 미혹한다. 사단이가 악한 영들이 직접 공격하기도 하고 죄를 짓도록 유혹하고 또 파괴할수록 달라들어서 우리를 무너뜨리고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상적인 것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불안한 것이 당연하지만 오늘 주신 말씀으로 내 아버지 손은 만유보다 크심에 뺏을 자는 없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시련은 있지만 고난받는 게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로 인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나는 평신도 교사 시절에 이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이 고난을 받는 것을 원하지는 않지만 고난받는 게 내게 유익이라 내가 이로 인하여 주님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예, 몸이 아프던 시절, 또 시골 학교에 있던 시절 지나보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더 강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왜 불안해하는가? 첫 번째 불안해하는 것은 심리적인 갈등이 굉장히 강합니다. 이걸 사단이가 우리 마음을 점령하면서 공격합니다. 심리적인 거 굉장히 불안해요. 여러분, 지진 많은 나라의 사람들은 지진 공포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같은 데 봐요. 갑자기 뭐 쿵 하면 일본 사람 다 책상 밑으로 다 들어가고 없어요. 멍청하게 서 있는 사람은 그냥 외국인들이에요. 쿵 약간만 흔들면요, 지진에 대한 공포증이 일본 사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 나라의 특징이라면 지진이 하도 많은 나라니까요. 예? 이 여러 가지 이게 심리적인 게 항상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런 거 없었나요? 여러분 수학 잘하셨나요? 학교 다닐 때? 저는 좀 학교 다닐 때 보면 우리 수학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 수학 선생님이 좀 괴팍했어요. 이런 삼각자 들고 들어오는데 오른쪽은 의안이에요. 안 움직여요. 그 눈알 동자가. 거기다 항상 피빛이 있어요. 아, 공포로 들어오면 수학 시간은 공포의 시간이에요. 지금 생각하니까 인수분해, 뭐 기하 이런 거 제가 잘 할 수 있었는데 이 공포감 때문에 수학 시간에는 이분이 또 가르치기만 하면 되는데 꼭 문제 풀도록 만들어요. 다섯 명씩 끌어내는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나오니까 아, 나는 육십팔 번, 칠십 번이니까 안전한데 어느 날은 또 거꾸로 오는 겁니다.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이래 오니까 오 번이 다 죽어버리네요. 나가가지고 터지고 아니면 걸상 들고 아니면은 그것도 삼각자 들고 등을 끌거나. 요즘 교사들 그랬으면 난리 났을 거예요. 공포의 수학 시간 때문에 예, 수학을 싫어하게 돼요.
나이 들어서 가만히 보니 기아나 아니면은 인수분해나 이런 거 요즘 와서 이렇게 뭐, 야, 이거 이렇게 쉬웠던 건데 가르치는 사람에게 공포감을 느끼니까 못해요. 우리나라 이 수영 배우는 거요, 외국에서 저 제가 지난번에 스웨덴에 가서 목사님 보고 물어보니까 따님 뭐해요 하니까 지금 수영장에서 마지막 교육한대요. 생존 수영이란 걸 가르쳐요. 우리처럼 수영장에 벗고 가가지고 여러분 뭐 옷 갈아입고 수영하는 그런 거 안 한대요. 학교에서 뭐 하냐 하니까 옷 입은 채로 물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 만일에 배가 혹시 배가 파손하거나 아니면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릴 때 옷을 입고 어떻게 살아나오느냐는 생존 수영을 가르친대요. 아, 합리적이에요, 그 나라가. 그런데 야, 그 옷 입고 수영하는 거 쉽지 않을 텐데요 하니까요. 아이들 때 물하고 친하는 것부터 가르친대요. 물의 공포증을 얻기 위해서 물에서 놀이부터 계속 가르쳐가지고 물이 친해지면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다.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은요, 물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빠져 죽습니다. 물에 들어가서 여러분 배를 앞으로 내밀고 목을 뒤로 제치면요, 팔을 이렇게 하면 촥 누우면요, 안 가라앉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수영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진짜예요. 뒤로 확 젖혀가지고 탁 이렇게 했으면요, 예? 물론 바다는 조금 다릅니다만은 수영 원리가 그래요. 물에다가 몸을 맡기면 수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훈련을 해서 생존 수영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야, 참 대단하다. 우리나라도 이렇게 교육을 하면 될 텐데 안 되는 거예요. 내면 공포증이라는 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기 고압선에 한번 이거 한 사람들은요, 고압선 소리만 찌지지직 해도 벌써 트라우마가 오는 겁니다. 심리적 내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은 이겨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한 번 딱 해가 요만큼만 고소공포증 같은 거예요. 한 번 올라갔다. 다리가 벌벌 떨리면서 막 숨이 가쁜다. 이 층, 삼 층 내려오고 괜찮지? 괜찮지? 다시 올라. 괜찮아? 괜찮아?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괜찮아요. 심리적인 게 있고요. 또 하나는 후천적 불안증을 가져옵니다. 엘러지 중에도 희한한 게 있더라고요. 오이 엘러지가 있어요. 제가 이번에 총회 가서 음식을 같이 먹는데 보니까 어떤, 어떤 분이 목사님 중에 오이를 못 먹어요. 아, 오이 엘러지 처음 봤어요. 그래서 먹으면 엘러지가 오냐 하니까 아니고 오이향 엘러지라더라고요. 하하, 참 별거 다 있어요. 오이가 얼마나 맛있는데. 근데 이 오이 엘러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 보면 숨이 가쁜 거예요. 그거 먹고 나면 그냥 막 응급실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건 후천적으로 오는 게 있어요.
이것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건 피해야 되겠지만, 이게 엘러지로 오는 거니까 피해야 되겠지만 한 번은 극복하기 위한 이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성경에서 이 불안한 극복하는 것은 문제는 딱 한 가지입니다. 왜 불안해하는가? 죄 때문에. 다 용서 받은 걸 믿으면 아멘 합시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예수 믿기 이전에 엉망으로 살았던, 어떻게 살았던 주님은 묻지 않습니다. 다시는 가서 범죄하지 말라. 내가 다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용서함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게 불안한 거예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권세를 이기신 예수께서 내 아버지 손에서는 뺏을 자가 없다. 늑대도 못 뺏고 괭이갈매기도 공중전해도 못 뺏고 여우같이 미혹해도 못 뺏고 내 아버지 손에서 뺏을 자가 없다. 오늘 이 주의 말씀을 깊이 명심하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여러분을 뺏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미혹하고 파괴하고 유혹하고 항상 공격이 있다는 것은 명심해야 합니다. 연휴가 계속되는 가운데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걱정이 돼요. 이 긴 시간 팔 일, 구 일, 한 십 일 동안 쉬면 영적으로 얼마나 엉망이 될 것인가, 그게 저는 염려가 돼요. 이 기간에 여러분, 이 명절 기간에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를 증거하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안 그러면 한 열흘쯤 지금 아무것도 무방비 상태로 돌아오면 멍해지는 거예요. 이게 보면요, 영적 싸움에도 대부분 보면 우리 평신도 여러분들에게 정신적인 질환이 우울증, 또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여러분 조울증, 공황장애 여러 가지 번갈아 찾아옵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정신과에 좀 안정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이것도 여러분이 기도하며 극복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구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물론 뭐 의사의 지시를 따라서 조금씩 약을 먹어가면서 이게 컨트롤하며 해야 되겠지만 여러분의 의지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포기하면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기도하고 극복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역자들에게 오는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스게와 일곱 아들이 장난삼아 악귀 들린 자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장난치면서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이 악귀가 그 스게와 일곱 아들을 엎어놓고 위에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귀가 하는 얘기가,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 누구야?
막 누르고 그러니까 놀래가 웃통을 벗고 도망가는 이야기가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도 누가 와가 상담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부인이 전도사인데 이상해졌대요. 사역을 하는데 저 동남아 나가 뭐 악기 들린 사람들 뭐 이런 거 축출한다고 하더니 이상해졌대요. 이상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도로 역공격을 받으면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버지의 손에서 뺏을 자가 없는 능력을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내 아버지 손은 만유보다 크신 손이다. 환난은 있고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지만 절대로 아버지의 손은 놓는 법이 없다. 내 아버지의 손에서 뺏을 자는 없다. 뺏으러 오는 자는 있을지 몰라도 내 아버지의 손은 만유보다 크신 아버지 손에 절대로 빼앗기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능력의 손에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